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프리웨이트 중 하체 운동인 스쿼트라는 운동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쿼트라는 운동은 대퇴사두근, 둔근, 그리고 허벅지 뒤쪽, 대퇴 이두근을 단련시키는 좋은 운동입니다. 스쿼트라는 운동은 한 관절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무릎 관절 그리고 고관절을 같이 사용하기 때문에 다리의 근력을 키워줄 뿐 아니라 몸의 전체적인 근력과 지구력을 키워줄 수 있는 좋은 운동입니다. 그럼 지금부터 운동 순서를 보실 텐데요. 먼저 다리 넓이는 골반 넓이로 서주시면 되시고요. 허리를 곧게 펴신 상태에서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천천히 앉도록 하겠습니다. 이때 고관절과 무릎 관절이 같이 움직일 수 있도록 하시고요. 주의할 점은 무릎이 발끝보다 나오지 않는다는 거. 다시 엉덩이에 힘을 주기보다는 허벅지에 힘을 주면서 천천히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.